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은 중학교 이 학년 학생들과 함께 so that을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so와 that 사이에 어떤 말이 들어가는지 그 부분에 포인트를 맞춰서 오늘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So that의 기본 의미와 어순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o that 사이에 어떤 말이 들어가냐? 형용사 또는 부사가 들어가서 어떤 의미를 만드냐면요. 너무 뭐뭐 해서 뭐뭐 하다. 앞에 상황에 이어지는 결과를 이야기해 줄 때 쓰는 말이에요. 예문을 통해 한번 알아봅시다. 셀리가 so tall, 아주 커요. 그래서 선반에 닿을 수가 있습니다. 선반에 닿을 수가 있다. 두 번째도 한번 볼게요. 제임스가 so fast, 아주 빨라서 couldn't catch him. 나는 그를 잡을 수가 없다. 지금 이 두 개 문장에서는 셀리가 커서 선반에 닿을 수 있다. 제임스가 빨라서 나는 제임스를 잡을 수가 없다. 가능한 결과, 불가능한 결과를 that 다음에 can과 could, can과 could를 사용해서 이어갔습니다. 이게 오늘 수업에서 알아볼 핵심 내용이고요. 이거 외에도 실제 발생할 수 있는 결과로 can과 could를 쓰지 않는 이러한 문장들도 있다 라고 알아두시고요. 자, 그럼 오늘 수업의 포인트, 요 두 가지에 초점을 맞춰서 한번 깊이 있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의 포인트, so that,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있었다 라는 문장을 다른 문장의 형태로도 한번 바꿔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어렵거든요. 집중해서 잘 따라와 줘야 돼요. So that, 뭐뭐 할 수 있었다 라는 내용은 enough를 써서 다시 한번 바꿔 쓸 수 있어요. 예문 통해 봅시다. 셀리가 아주 커서 선반에 닿을 수 있었잖아요. 셀리가 아주 커서 선반에 닿을 수 있었다. 이런 문장은 enough를 사용해서 tall enough to reach the shelf 이렇게 바꿀 수가 있거든요. 이때 어순이 바뀌는 것에 주의해야 돼요. So 다음에 tall을 썼었는데 enough로 바뀌게 되면은 tall 다음에 enough를 쓰게 됩니다. 여기가 시험의 첫 번째 포인트가 될 거예요.
두 번째 문장도 한번 이어볼게요. 자, 이번에는 so hard. I studied so hard. 아주 열심히 공부했다. 여기에 hard가 부사네요. 열심히 라는 부사였었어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enough로 바꿨을 때는 enough가 부사 뒤로 갑니다. 부사 다음에 enough. 부사 다음에 enough. 조금 전에 문장도 형용사 다음에 enough. 네. enough가 형용사나 부사 다음에 위치한다는 요 어순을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세 번째 문장입니다. 두 개 문장과 세 번째 문장이 조금 다른 점이 있어요. 첫 번째 문장은 셀리가 커서 셀리가 선반에 닿을 수 있었고요. 두 번째 문장은요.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내가 시험에 통과할 수 있었던 거예요. 세 번째 문장은요. 질문이 아주 쉬웠어요. 우리가 답변할 수 있었어요. 두 개가 다르죠. 이럴 때는 문장을 어떻게 만드느냐? 이럴 때는요. For us, for us. 이렇게 easy enough for us. enough 뒤에 for 목적격 이런 식으로 의미상 주어를 써줘야만 합니다. 이랬을 때 질문이 easy enough, 충분히 쉬웠다. For us, 우리에게. To answer, 대답하기에는 그 질문이 충분히 쉬웠다. 예, 이런 의미가 됩니다. 첫 번째, 두 번째랑은 조금 다르죠. 첫 번째, 두 번째는 for이 없어요. 근데 세 번째는 for이 있어요. 왜 그렇다고요? 첫 번째, 두 번째는 셀리가 she였고 I가 I였잖아요. 근데 마지막 거에는 question이랑 we가 다르죠. 이렇게 주절과 부사절의 주어가 다르게 되면 for 다음에 목적격을 써서 의미상 주어를 표시를 해줘야 됩니다. 조금 어렵지만 잘 기억해서 반복해서 보다 보면은 확실히 기억에 남을 겁니다. 자, 그 다음 문장도 한번 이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었다라는 불가능 요 문장을 한번 알아볼 거예요. 아까 가능했을 때는 enough를 사용했다면 불가능할 때는 부정적인 의미를 가진 too를 사용할 거예요. too. 뭐뭐 할 수 없었다. too.
어, 세 가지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She is so busy. 그녀가 아주 너무너무너무 바빴어. She can't rest. 쉴 수가 없다. 뭐뭐 할 수가 없다. 할 수가 없다 할 때는 too, enough가 아니라 too. 할 수 없다는 too. 어떻게 바꿔 쓰면 되냐면 She is too busy to rest. 어순은 똑같이 옵니다. So busy, too busy. 두 번째도 한번 해봅시다. 제임스가 아주 빨라서 나는 그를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제임스가 아주 빨라서 잡을 수가 없었다, 할 수 없었다, too가 옵니다. 어, 여기에는 또 for이 나왔죠? 아까 우리가 봤던 겁니다. 주절의 주어와 다른 주어. 제임스와 나는 다른 사람이니까 for 다음에 목적격으로 한 번 더 의미상 주어를 표시를 해줍니다. 자, 세 번째 거요. 그 질문이 너무 어려워서 우리는 대답할 수가 없었다. 요거 잠깐 생각해서 too to로 한번 바꿔볼까요? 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한 게 맞았는지 같이 한번 확인 한번 해봅시다. The question was too difficult for us to answer. 질문이 너무 어려워서 누구한테? 우리한테. 우리가 대답할 수가 없었다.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었다는 뭘 떠올리셔야 돼요? too를 떠올리셔야 됩니다. Too. 오늘 수업한 내용을 하나의 표로 같이 한번 정리 한번 해봅시다. 자, so that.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 할 수 있었다, 할 수 없었다. 이 두 가지요. 셀리가 아주 커서 선반에 닿을 수 있다. 뭐뭐 할 수 있다. 어떻게 기억했죠? Enough입니다. Enough. Enough는 어순이 뒤집어진다. 그래서 so tall이 tall enough로 바뀝니다. 요 어순주의. Sally is tall enough to reach the shelf. 반면에 불가능한 결과는요. Sally is so busy. 셀리가 매우 바빠서 쉴 수가 없습니다. 할 수가 없다. 뭐 기억해야 되죠? 할 수 없다는 too. 그래서 too busy, too busy to rest. 그녀가 매우 바빠서 쉴 수가 없다. 이때는 enough랑 달리 어순이 똑같이 유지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조금 어려웠거든요. 어, 기억이 잘 안 나는 부분이 있다고 하면은 앞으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반복해 보면서 포인트를 꼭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 수업의 기본적인 포인트가 남아있는 문장으로 수업을 좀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오늘 수업의 포인트는 so와 that 사이에 어떤 말이 들어가는가, 그리고 그 말이 들어갔을 때 어떤 의미를 가지는가. So와 that 사이에 형용사나 부사가 들어가서 그 의미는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라는 의미였죠. 이 문장 같이 한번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 봅시다. Dreams can be so powerful. 꿈이 매우 강력할 수가 있어서 they change the way you live. 당신이 사는 방식을 바꿔준다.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so와 that 사이의 형용사. 여기까지 수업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